왜, 왜 그래?
게임하자고! 다들 아무 단어나 적어봐. 잔뜩 적어, 잔뜩. 그리고 이 상자에 접어서 넣어주세요. 이걸 섞고 접힌 상태에서 한 장씩 뽑아서 뭐라고 적혀있는지 보지 말고 머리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맞아, 맞아. 그래서 보이는 쪽이 고의로 그 단어를 말하게 유도해서 말하면 지는 룰이다.
쉽게 말하면 엔지 워드 게임이구나.
내 건 무슨 단어일까? 모두 열 장씩 써달라고 해서 딱 봐도 아무런 꼼수도 없이 골랐습니다 하는 느낌이지만 나는 말이야, 열 장 전부 똥이라고 적어뒀거든. 그치만 아깝게도 둘한테는 똥카드가 이번엔 안 걸렸네. 그럼 이호진쯤에 걸리려나? <laughs> 둘이 동시에 똥이라 단어가 걸리면 아주 볼만하겠지. 반드시 말하게 해주마. 똥이라고!
누가 저딴 걸 준 걸까?
어, 그럼 우선 올리비아부터 공략해야지. 내가 말이야, 요번 기말고사에서 전교 이 등을 했거든.
어, 그랬지? 하나코상은 의외로 근면하셨죠.
음, 그래도 그때 고양이 똥꼬 쳐다보는데 푹 빠져 있어서 그닥 공부 못했단 말이지. 그런데 이 등 해버렸지 뭐야? 내 머리 왜 이런 걸까?
어... <laughs> 겁나 공부해놓곤 하나코의 머리는 나사 다섯 개쯤 날아간 것 같지만 말이야.
어라, 나 혹시 머리 좋은 캐릭터 취급 못 받고 있던 거야?
왜, 왜 그래? 내가 뭐 지뢰 밟은 거야? 그럼 카스미 씨 타겟으로? 있지 있지. 카스미도 하지 그거. 그게 뭔가요? 에이, 저기 뭐냐 그거 있잖아. 나도 자주 하는데 말이야. 엄마 아빠한테 인사로 이렇게 쭉 하고 말이야.
미쳤냐 올리비아! 카스미 씨 엔지워드! 직방으로 알아챌 만한 힌트를 내고 자빠졌어!
어? 아, 아니 그, 그게 에 하고 있잖아. 다 알거든. 가족? 혹시나 복도에서 그거 보고 있었어요? 헤...
카스미 씨,
어.
자세히 말해봐.
위험해. 아, 하나코한테 질문입니다. 어, 갈색이란 거라고 하면...
똥.
아, 하나코 졌다. 어떻게 방금 힌트만으로 맞힌 거야?
올리비아, 잠깐 와봐. 짜잔! 만일의 때를 위한 하나코의 파렴치 재판. 제목! 복도에서의 쪽쪽 의혹. 이랑 우리들에 대한 배신. 이랑 내가 받은 굴욕. 이랑 그 밖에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자꾸 늘어나. 무, 무죄예요.
캬캬캬캬! 이 노래를 듣고도 여전히 그렇게 말할 수 있으려나? 어른의 계단을 오르는 너는 아직 신데렐라야.
무슨 노랜데요, 그게?
몰라. 나도 이 소절 말고는 몰라.
그만해주세요. 여자들의 우정은 이런 걸로 깨지지 않으리라 믿고 싶어요.
아니지! 여자애들의 우정은 넘쳐 흐를 듯한 머물러서서 언제 찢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서유정이나 다를 바 없거든! 이봐, 순정만을 열라 좋아하는 올리비아 짱! 댁에 있는 만화도 이딴 거짓부러 우정을 퍽이나 사랑스럽게 그려둔 것들 뿐이지! 초코코미 같은 거 개좋아하잖아!
아, 아니, 초코코미에선 먼저 키스 경험해봤면서 이런 신문하는 애는 안 나오거든.
뭐? 키스한 거야? 난 몰라, 축하해. 고마워.
이런 느낌인데.
만화에서는 안 그럴 뿐이고 뒤에서는 이런 짓 한다고 다들!
뒤에서라는 건 또 뭐야? 둘이도 말이야, 하나코가 화내맞는 느낌은 아니었을 것 같은데?
어째서?
그야, 우리 여학교잖아. 어.
어... 네, 죄송합니다, 카스미 씨. 무죄였습니다.
괜찮은 거예요?
괜찮아, 괜찮아. 미안해, 내가 좀 착각해서. 카스미 씨, 우리 친구지. 정말 사랑해. 여자들끼리 우정을 누구도 깨부술 수 없는 거지. 쭉 친구야.
이 타이밍에 말해봤자 괜히 더